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상준 기자입니다. 구정까지 지나고 새해가 밝았는데요. 올 한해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난주에 설 연휴가 있어서 차량 시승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독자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 C클래스 출시 소식을 취재를 했고요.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량은 3월 출시가 유력하고 초도 물량 인도는 3월 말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C클래스가 벤츠의 주력 차종 중 한 대이기 때문에 다양한 트림이 존재하는데 제가 취재한 바로는 먼저 출시하는 모델이 C200 4매틱 모델, 그리고 C300 AMG 라인이 우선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C200 4매틱 모델을 살펴보면 아방가르드 기반이고 204마력 32.6토크, 연비는 11.3km/l, 18인치 타이어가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C300 AMG 패키지는 258마력 40.8토크, 연비는 11.8km/l, 그리고 19인치 타이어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후에 순차적으로 파생 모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C300E 모델도 올해 안에 나올 것 같다고 합니다. 차량을 잠시 살펴보면 디자인 완성도가 확실히 높아진 것을 볼 수가 있고 AMG 패키지를 적용한 차량이 상당히 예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내는 엄청나게 변했는데요. S클래스 부럽지 않은 멋진 실내이고 솔직히 E클래스보다 실내는 더 좋아 보입니다. 다양한 루트로 취재를 해보니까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기능은 전 트림에 기본 탑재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1열 통풍 시트는 빠질 것 같다고 하는데 트림별로 일부 적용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초도 물량에서는 통풍 시트가 빠질 것으로 예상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또한 실제로 차량을 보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기존보다 2열 공간이 넓어졌다고 합니다. E클래스급까지는 아니지만 차량이 확실히 길어진 만큼 현행 C클래스보다는 2열 거주성이 좋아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차량이 출시되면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C200 아방가르드가 6천만원 초반부터 시작, 그리고 C300 AMG 라인은 6천 중반에서 중후반 사이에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차량 가격이라는 것은 출시 전날까지도 확정되지가 않고 보험사에서 논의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기 때문에 예상보다 좀 더 낮을 수도 있고 높아질 수도 있다는 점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차량 가격은 기존보다 확실히 높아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차량 출고 대기 기간은 계약 후 최소 6개월 정도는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벤츠코리아에서 올해 물량 수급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힌 만큼 좀 더 당겨질 수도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독자 여러분, 오늘은 인기 차종인 신형 C클래스 관련 영상으로 찾아뵈었는데 제 얼굴이 안 나오는 영상은 어떠신지요? 앞으로도 중요 차종 소식은 취재를 통해서 내용 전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자 여러분 감사하고요. 더 유익한 자동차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